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떡볶이를 소개하는 떡볶퀸입니다. 여러분, 떡볶이 맛집을 마트나 인터넷에서 반조리 식품으로 구매했을 때 맛이 같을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요즘 맛집의 메뉴를 집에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간편 반조리 제품으로 많이 판매하는데요. 정말로 매장에서 먹던 맛을 집에서도 느낄 수 있을지 저는 궁금증이 들더라고요. 제가 며칠 전에 마트에 갔는데 홍대 떡볶이 맛집으로 소문난 미미네 떡볶이를 반조리 제품으로 판매하는 걸 보고 궁금증을 해결해보고자 마트에서 미미네 떡볶이를 반조리 제품으로 구매하고 오늘 미미네 떡볶이 홍대 본점에서 직접 떡볶이를 먹고 왔습니다. 짠! 여기가 홍대 미미네 본점이고요. 얼른 들어가서 먹어볼게요. 감사합니다. 저는 오리지널 떡볶이 일 인분에 모듬튀김을 주문했고요. 떡볶이는 일 인분에 사천 원, 모듬튀김 중짜는 만 원입니다. 마트에서 구매한 반조리 제품은 한 팩에 육 인분이 들어있고 가격은 칠천구백팔십 원으로 가성비 면에서는 반조리 제품이 훨씬 좋은 편이라고 생각되네요. 짠! 이렇게 미미네 떡볶이를 조리해 왔습니다. 조리 시간은 대략 오 분 정도 걸렸고요. 제품 뒤에 제시된 조리 방법을 그대로 이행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 삼 인분씩 포장되어 있어서 이만큼이 삼 인분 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비주얼을 봤을 땐 매장에서 판매하는 것과 거의 다를 게 없죠. 저는 매장에서 이렇게 대파를 올려주길래 저도 이렇게 대파를 위에다 얹어봤어요. 국물 농도는 꽤나 묽은 편이에요. 그럼 바로 국물부터 먹어볼게요. 음, 와, 진짜 비슷하다. 그 매장에서 먹었을 때 먹자마자 조미된 감칠맛이 굉장히 진하게 느껴졌거든요. 근데 이것도 거기서 먹었던 맛이 똑같이 느껴져요. 근데 지금으로서 차이점을 말하자면 매장에서 먹었던 것보다 반조리 제품이 조금 더 간이 세요. 더 짭짤한 느낌이 있어요. 맛이 강하거나 막 자극적이거나 어느 한 가지 튀는 맛이 있거나 그러지 않아서 계속 무난하게 손이 가는 맛이에요. 매장에서 먹는 맛이랑 완전히 똑같다고 말할 순 없지만 미미네 떡볶이 맛의 전체적인 맛의 느낌이나 분위기는 그대로 느껴지네요. 매장에서 먹는 맛이나 반조리 식품이나 미미네 떡볶이만의 특징은 전체적으로 단맛의 비율이 높은 편이고 진하게 느껴지는 조미된 감칠맛이 입맛을 돋구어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별한 맛이라기보단 대중적인 입맛을 잡은 무난히 맛있는 국물 떡볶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운맛 같은 경우는 매장에서 먹을 때는 살짝 스쳐 지나가는 정도의 약한 매운맛이라고 생각했는데 얘는 꽤나 더 칼칼한 느낌이 들어요. 약간 입안이 살짝 화한 느낌? 떡볶이! 이번엔 떡도 먹어볼게요. 음, 떡은 이렇게 작은 크기의 밀떡이에요. 그래서 국물이랑 같이 후루룩 하고 목에 꿀떡하고 넘어갑니다. 떡 식감은 탱글거리거나 쫀득하다기보단 그냥 말랑말랑하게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에요. 모양만 봤을 때는 한 입 크기의 작은 밀떡이긴 하지만 매장에서 먹었을 때보다 두께가 더 통통한 편이에요.
음, 떡은 완전히 다른 맛과 다른 식감이에요. 매장에서 먹었을 때는 정말 부드럽게 말랑말랑한 식감밖에 없었는데 이 떡은 말랑거린다기보단 오히려 쫄깃함이 훨씬 더 강한 식감이에요. 근데 아무래도 이렇게 반조리 식품은 냉동식품이고 보관기간을 길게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떡을 쓰지 않았을까 하고 유추해 봅니다. 그렇다고 이 떡이 떨어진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제 기준으로선 국물 떡볶이에 더 잘 어울리는 거는 매장에서 먹었던 그런 말랑거리는 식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엔 어묵도 먹어볼게요. 어묵은 한눈에 봐도 앞서 매장에서 먹었던 어묵과는 모양부터 달라요. 음, 이 어묵은 우리가 흔히 먹는 그런 얇은 어묵 있잖아요. 마트에서 사 먹는 얇은 사각 어묵보다 훨씬 더 식감이 얇게 느껴져요. 국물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특별하게 맛있다? 독특하다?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음, 개인적으로 어묵은 저는 반조리 식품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매장에서 먹었던 어묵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얇고 넓적한 어묵보다 훨씬 더 식감이 얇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조금 식감이 심심했는데 오히려 여기 반조리 식품에 들어있는 어묵은 더 도톰하고 꼬들꼬들한 식감이 느껴져요. 그래서 저는 맛도 식감도 이 반조리 식품에 들어있는 어묵이 더 좋다고 느껴져요. 매장에서 먹을 때는 첫 입에 느껴지는 조미된 감칠맛이 제 입맛에는 조금 잘 안 맞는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먹을수록 마치 해장하는 듯이 시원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매장에서 먹을수록 매력적인 떡볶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반조리 식품으로 먹는 떡볶이는 먹을수록 홍대 미미네 떡볶이에서 먹었던 맛이 생각이 안 나요. 왜냐면 양념 맛이 비슷해서 처음에는 오, 홍대 미미네 떡볶이다 라고 먹었지만 떡과 어묵의 맛이 너무 달라서 먹을수록 다른 떡볶이를 먹는다는 느낌이 들어요. 홍대 미미네 떡볶이를 매장에서 먹었던 기억으로 반조리 식품을 구매하신다면 약간 실망하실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맛없어서 실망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제가 매장에서 먹을 때 느꼈던 떡의 부드러움과 어묵의 부드러움, 그런 맛들을 이 반조리 식품에서는 느껴지지 않아서 그런 점들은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떡볶이님은 다음에 먹으면 매장에서 먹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렇게 반조리 식품으로 사서 먹을 것 같아요?
음... 저는 매장에서 먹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이 떡볶이 때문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튀김이 정말 맛있었어요. 새우튀김이 막 이만해요. 이건 너무 오반가? 막 이만해요. <laughs> 크기도 큼직하고 신선하고 식감도 좋고 튀김 맛도 너무너무 좋아서 개인적으로 튀김은 정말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너무너무 커요. 새우튀김 먹어볼게요.
음, 어, 진짜 맛있다. 신선함과 고소함이 달라요. 어, 너무 맛있는데? 새우튀김뿐만 아니라 마늘종튀김, 오징어튀김, 만두튀김, 김말이튀김 다 맛있었어요. 그리고 또 독특하게 소금에 찍어서 튀김을 먹었는데 그 튀김의 크리스피한 맛이 훨씬 더 잘 살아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여기는 또 튀김을 소금에 찍어 먹는 걸로 굉장히 유명해요. 소금도 한 종류가 아니라 파래 소금, 마늘 소금, 구운 소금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저는 파래 소금으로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음, 이게 확실히 소금 뿌렸다고 맛이 확 달라지네요. 소금의 짭짤한 맛과 파래의 향이 튀김에 적당히 배어들어서 맛의 풍미가 훨씬 더 좋아진 느낌이에요. 어, 이게 진짜 독특하다. 저는 큰 차이가 있을까 싶었는데 완전 달라요. 자, 오늘은 이렇게 홍대 미미네 떡볶이를 매장에서도 먹어보고 집에서 반조리 식품으로도 먹어봤는데요. 궁금증은 잘 해결됐습니다. 두 맛의 분위기나 베이스는 비슷했지만 매장에서 먹던 맛을 집에서 느끼기에는 좀 한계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매장에서 먹는 맛도 좋았고 집에서 반조리 식품으로 먹는 맛도 좋았으니 홍대 미미네 떡볶이가 궁금하신 분들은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매장에서 드셔보시고 멀리 거주하시는데 정말 궁금하시다면 근처 마트나 온라인에서 구매해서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매장에서 먹는 맛을 그대로 느낄 수는 없지만 전체적인 맛의 분위기나 느낌은 느낄 수 있어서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럼 안녕!